자, 제가 퀴즈 하나 드릴까요? 여왕벌은 남자일까요? 여자일까요? 진드기 보이세요? 안 보이죠?
네, 안 보입니다. 뭐.
네, 안 보이죠?
Ready go!
인사할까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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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숙성꿀지기 안승재입니다.
남양주에선 윤원호입니다. 교육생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방금 전까지는 감독님 하셨었는데 <laughs> 막상 또 이제 출연을 하시는데 오늘 하루 종일 아침 여섯 시에 오셔서 지금 거의 한 네 시까지 한참 동안 벌통 보신 소감이 어떠세요?
벌통 봐도 새롭고 새롭고 그래서 별 것이 많은 것 같습니다.
네. 네, 오늘 <laughs> 오늘 아마 집에 가시면은 꿀잠 자실 거예요.
예.
꿀잠 고단하신. 아까 꿀맛도 보셨잖아요. 어, 어떠셨어요?
예, 예. 진짜 꿀맛입니다.
아, 꿀맛, 꿀이니까 꿀맛. 네, 좋습니다. 자, 이 벌통은 기억하시죠? 겨울에 월동 포장 하나도 없이 알벌통으로 월동 다섯 매로 놨었고요. 올해 엄청나게 추웠잖아요. 최강 한파, 북극 한파를 물리치고 자랐고 가장 마지막으로 늦게 봄벌도 깨웠습니다. 이월 이십팔일 날 봄벌 깨웠고요. 그때 화분떡 한 장 얹어놓고 보온도 안 하고 축소도 안 하고 비닐개포도 안 하고 그냥 그대로 봄벌 그대로 키웠었는데 한 지난주에, 지난주에 이제 계상 올렸었죠. 계상 올리고 나서 과연 일주 후에 얼마나 또 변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준비되셨죠?
예.
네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승재 숙성꿀 화이팅!
아, 우차차차 열어보고요. 훈연 살짝 해주시겠습니까? 네. 네, 아, 훈연이 굉장히 부드러우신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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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우리 윤 선생님은 부드러운 남자시군요. <laughs> 네, 우차. 네. 이 요것은 우리 같이 만들었던 거 미생물 화분떡 초기 버전입니다.
예, 예. 예.
일 단계 초기 버전. 네, 초기 버전. 이렇게 완전히 딱딱하죠.
예, 예, 예,
네, 딱딱하고 잘 먹진 않았는데 그래도 조금은 먹었습니다.
예. 예, 예.
일 단계 초기 버전. 그리고 요거는 이 단계, 이 단계 조금은 더 업그레이드해서 만든 버전인데 요거 한번 볼까요? 네. 요거는 그래도 조금은 먹었죠.
예, 예, 예.
네, 먹었습니다. 근데 전체적으로 화분떡 소비량이 그렇게 많진 않네요.
예.
자, 오, 여기 보니까 혹시 여기 카메라에 잡히나요? 여기 이게 헛집 달아져 있는 거?
좀 흐리게 보이긴 합니다만은, 네.
네네, 잘 안 보이나요? 네, 그러면 열어서 개봉 박두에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궁금하시죠? 어떻게 생겼는지. 으차, 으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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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옆으로 헛집을 이렇게 줘놨어요.
헛집, 헛집이, 헛집이 떨어져 버렸습니다.
아우,
헛집을, 헛집을 떨어뜨. 와, 이것도 한번 칼로 떼어내 볼까요? 이거 잠깐만 들고 계시고요. 여기 벌통 벽면에 이렇게 헛집을 이렇게 이제 달아놨습니다. 아, 이거 아까워라. 벌들이 이렇게 헛집 짓도록 놔두면 안 되는데 그만큼 공간이 부족하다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장인데 과연 산란은 어느 정도까지 갔나 한번 볼게요. 자, 마지막 장은 네, 여기에 먹이장, 먹이장 반짝반짝 이렇게 꿀빛이 보이죠?
예, 예,
네. 여기도 먹이, 이거는 이제 작년 먹이고 요것은 새로 이제 그 가져오는 먹이가 되는데요.
예,
작년 먹이는 살짝 칼질을 해서 잘 파먹을 수 있도록 해주고요. 여기도 이제는 다 꿀 다 파먹고는 그 다음에는 뭘 할까요? 산란을 가겠죠.
예,
그리고 이 꿀을 파먹으면서 아마 이렇게 헛집도 좀 두렁두렁 다른 것 같아요. 아, 이 녀석들이 밑으로 내려가서 집을 짓지 말이야. 네. 우차, 두 번째, 일곱 번째 장입니다. 네, 가득 찼죠? 네, 번데기로 가득 찼죠?
예, 산란이 많이 가고 있습니다.
네, 네, 산란 많이 가고 있고, 여기는 이건 핵꿀이네, 핵꿀. 꿀에 핵꿀.
아,
그 다음에 여기 헛집 밑에도 이제 헛집을 졌고요.
예,
그리고 숯벌집도 좀 이렇게 졌습니다. 옆에서 같이 여왕벌을 두 눈 크게 뜨고 한번 좀 어딨나도 찾아봐 주세요.
예, 예,
아, 여기도 네, 번데기장이 가득 찼죠?
예,
아주 그냥 훌륭합니다. 여기 핵꿀, 그죠? 핵꿀, <laughs> 네, 핵꿀.
아, 네, 맛있어 보입니다.
맛있어 보여. 드시, 드릴까요?
아, 이따 먹겠습니다.
<laughs> 이따 드시겠습니까?
다 끝나고.
네, 지금은 촬영에 집중하시냐고? 네. 아, 또 감독님이 시키는 대로 우리가 잘해야 됩니다.
예,
네. 으차, 우차차차차. 그 다음에 한번 또 볼까요? 여기도 듬성듬성 번데기가 있는데 태어나고 또 다시 산란 가고 있습니다. 그죠? 산란 가고 있고, 또 화분도, 화분도 노랗게, 그죠?
예, 예,
화분도 이렇게 노랗게 채우면서 산란도 가고 있고요. 아무래도 화분을 또 이 벌집에다 채우다 보니까 화분도 덜 먹는 것 같아요.
예,
자연 화분을 더 좋아하나 보죠. 그죠?
예.
선생님은 평상시에 자연적인 음식을 좋아하세요? 인스턴트 음식을 좋아하세요?
자연 음식을 좋아합니다.
자연 음식을 좋아하나요?
예,
네, 좋아하시는, 자연 음식을 좋아하시는군요. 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또 왕환 이렇게 달았죠. 다행히 이 벌통은 그렇게 왕환이 많지는 않습니다.
예.
여기도 하나 있고, 많지 않다고 했더니 또 이렇게 막 생겨. 아, 참네. 자, 여기 어떻게 여왕벌 보셨나요?
아직 못 봤습니다.
아직 못 보셨나요?
예, 예.
여왕벌이 도망간 건 아니겠죠? 자, 이렇게 혹시라도 날씨 쌀쌀해가지고 여왕벌 찾기 어려운데 여왕벌 없으면 진짜 없는 건지 아니면은 여왕벌이 있는데 안 보이는 건지는 어떻게 확인할 수 있을까요?
뭐 산란 방이 얼마나 있느냐에 따라서 이제 판단하는
그렇죠. 산란이 가고 있으면은 여왕벌을 우리가 발견을 못했어도 네, 있다고 봐.
있다고 봐야 되겠. 여왕벌 여기
오, 여기 있네요.
오, 있었.
그죠?
예, 예,
여기 초록색, 초록색 보이시나요?
예,
네, 확인됩니다.
네, 네, 확인이 되십니까? 네, 여왕벌 있네요. 아, 여왕님이 <laughs> 귀가 밝으셔가지고 우리가 여왕 얘기를 계속하니까 나 여기 있어 하고 딱 나타나시네요.
예, 예.
아이고, 반갑습니다, 여왕님. 자, 제가 퀴즈 하나 드릴까요? 네. 여왕벌은 남자일까요, 여자일까요?
그 남자가 아니라 여자겠죠?
여자예요? <laughs> 그런가요? 어, 네. 아우, 좋은 정보 주셔서 고맙습니다. <laughs> 네. 여왕벌은 남자가 아니고 여자랍니다. 네. 시청자님들도 아셨나요? 네, 저만 몰랐나요? <laughs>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벌집도 한번 보겠습니다. 으짜. 자, 우쭈저저저저저저저. 어때요? 여기도 번데기장이 가득 차져 있죠?
아우, 네, 가, 가득합니다.
음, 가득 차져 있고 중간에 듬성듬성 빈 데는 아, 화분을 또 이렇게 이제 채웠네요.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빈 공간마다 화분을 채우다 보니까 이 또 우리가 만들어준 화분떡을 조금은 덜 먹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도 좀 먹지, 그죠? 뭐 그래도 자기네들이 좋아하는 거 먹어야죠, 뭐.
이쪽 하단부에 중간쯤에 여- 왕한,
어, 여기 있나요? 어디에? 하단부 요거요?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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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아닌가요?
예, 예.
어, 요거는 예, 숯벌집입니다.
아, 숯벌집, 숯벌집이었나요? 여기서 보니까 삐죽하게 크게 나와서
네. 감독님이 조금 멀리서 보이시다 보니까 예, 또 직접 보는 거랑 좀 다르죠. 네. 네, 이렇게 좀 더 눌러주고요. 네, 어우, 바람이 아까보다 조금은 잠잠해졌네요. 그래도 네, 화분을 이렇게 많이 채웠습니다. 화분. 네. 선생님 화분 드셔보셨나요? 꿀 벌이 물어온 화분 드셔보셨나요?
조금 맛만 본 적이 있습니다.
아, 맛만 보죠.
예,
오늘 우리가 화분도 미리 이제 받아놓는 거 하고 있으니까 이따가 같이 맛도 한번 볼게요.
예.
와, 여기 완전히 또 헛집을 벌집과 벌집 사이에다가 헛집을 이렇게 지어놨네요. 붙여놨네요. 오, 여기에 숯벌집도 이렇게 이제 지어놨고요. 꾹꾹 눌러줄게요. 숯벌집 엑기스가 이렇게 나오네요. 숯벌집 진액. 혹시 이 숯벌 애벌레 드셔보신 적 있으세요?
한 수년 전에 좀 맛만 본 적이 있습니다.
어, 아, 아니 그러면 우리 윤 선생님은 안 드셔보신 게 뭐예요? <laughs> 네, 그냥 이것저것 경험이 많으시네요. 네. 으차차차차차차차. 네, 여기도 헛집이 조금 이렇게 아래쪽에 헛집이 있고요.
예.
숯벌집 제거해. 다행히 여기는 왕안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몇 개 있고, 여기도 핵꿀
색,
예, 백골,
채웠죠.
햇골.
예.
네, 핵꿀 이렇게 채우고, 이쪽에 핵꿀 채우고, 어, 아래쪽에 숯벌을 이렇게 지어놨으니까 살살 털어주고요. 그리고 뭐 사실은 숯벌 이렇게 뭐 그때그때 매번 제거해주지 않고 한꺼번에 또 제거해줘도 되는데요. 그렇게 하면서 숯벌을 단순히 숯벌만 제거해주는 게 아니고 이 안에 진드기가 있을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숯벌 제거하면서는 진드기 있는지 여부도 살펴보는 것이 또 중요한데, 자, 여기 하나만 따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잔. 숯벌 애벌레. 아이고, 다 터졌네요. 네, 숯벌 애벌레 이렇게 막 진드기 어떻게 있는 것 같으세요? 점처럼 생긴 진드기 없죠? 안 보이죠?
예,
자, 여기 진드기 보이세요? 안 보이죠?
예, 안 보입니다. 뭐.
네네, 안 보이죠? 네. 진드기는 다행히 안 보입니다. 없지는 않겠죠? 없지는 않는데 안 보입니다. 안 보이면 다행이죠. 그래서 요즘에는 또 진드기를 잡기 위해서 약을 하거나 할 수 있는 시기가 아니잖아요. 우리 저희는 또 물론 친환경으로 하기 때문에 뭐 약은 친환경적인 방제, 우리 봄에 옥살산 그리세린 패드로 했었죠.
예,
예, 그리고 혹시라도 이제 꿀 따고 나서 진드기가 있게 되면 개미산이나 다시 한번 옥살산 그리세린 패드를 할 예정인데, 어, 약제를 안 치니까 우리, 우리 시청자님들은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요것도 제거를 좀 해주고요. 네, 제거를 해주시고, 자, 과연 일 층도 어떤 상태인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층 상태도 한번 보죠. 원래는 이렇게 역계상, 거꾸로 계상을 올리고 나서는 일 층을 굳이 볼 필요가 없어요. 근데 일 층을 올리려면 여기로 올려야 되니까 여기 조금만 치워주시겠습니까? 아우, 이거 무거워가지고 혼자 들 수 있을려나 모르겠네. 그러다가 허리 삐끗하는 거 모르겠.
허리. <laughs>
하나, 둘, 셋. 우, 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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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우. 자, 일 층인데요. 아, 여기 이렇게 사료푸대 갉아먹었네요. 그죠? 네, 사료푸대 갉아먹고, 여기 조금 아직은 요만큼밖에 갉아먹질 않아서 벌들이 많이 있는 것 같진 않은데요.
예.
오, 그래도 보이세요? 많지는 않지만 이렇게 벌들이 아래쪽으로 조금은 내려와져 있습니다.
예, 예, 보입니다.
뭐 산란까지 가지는 않은 것 같으니까 그대로 어우, 덮어놔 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바람이 좀 잠잠해진 것 같았었는데 다시 또 바람이 부네요. 제발 벌 볼 때는 바람아 멈추어다오.
자, 이러다가 잘못하면 놓쳐서 벌이 또 죽을 수도 있겠죠. 자, 얘는 완전한 딱딱한 돌덩이가 됐기 때문에 어차피 좀 못 먹을 것 같아요.
예.
이건 좀 제거해 주고요. 그리고 지금은 화분떡을 거의 안 물어가는데 자연 화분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래도 마지막이니까 한번 살짝 올려놔 주도록 하겠습니다. 어이구, 이 멀리, 멀리까지 날아갔네요. 바람에 의해서. 벌들이 이렇게 좀 붙어져 있는데 살짝 덮어놔 주고요. 마무리 벌통 뚜껑 덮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녀석은 겨울 날 때도 알벌통으로 나고 또 북극 한파 뚫고서 이제 봄벌 깨워가지고 무럭무럭 잘 자라고 있는데요. 오늘도 역시나 바람이 쌩쌩 불고 차가운 날씨에도 잘 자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어떻게 보면은 보온을 철저히 하고 또 축소를 했던 그 벌통과 견주어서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잘 자라고 있는데요. 앞으로 이 벌이 과연 어느 만큼 아까시꿀들 따는지도 끝까지 지켜봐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시청자님들 건강하시고요.
안승재 숙성꿀 짱입니다. <laughs>
안승재 숙성꿀 화이팅!
안승재 숙성꿀 화이팅!
화이팅!
양봉
취미양봉,
부업양봉
부업양봉 화이팅!
부업양봉 화이팅!
화이팅! 수고하셨습니다. 보기만.